안녕하세요, 천유입니다. 요즘 집에만 있어야 되는 상황 때문에 닌텐도 구매가 늘어나고 있고, 이런 상황 중 닌텐도에서 대작이 출시되거나 또는 공장에서의 원활하지 못한 물량 공급으로 닌텐도 수요가 많아져서 닌텐도 구입을 못하고 계신 이때 다행히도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는 아직까지 시장에 재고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닌텐도 스위치를 구입하려고 고민하시던 분들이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구입을 고려하고 계시죠. 근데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를 과연 사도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구입하시기 전 고려해야 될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일단은 대략적인 스펙을 말씀드리면 크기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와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입니다. 라이트가 확실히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고요. 크기 부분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우리가 보통 가지고 다닐 때 제품을 그냥 들고 다니기보다는 이런 케이스에 넣고 다니잖아요. 케이스로 비교를 해드리면 이 정도의 차이가 있겠네요. 위아래 크기는 크게 차이가 없지만 길이 부분은 성인 남성의 손가락 두 개 정도. 가방에 넣고 다닐 때는 확실히 유리한 기기긴 하죠. 스펙은 두 개가 대부분 동일한데 라이트의 경우 몇 가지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대신 구 버전에 비해서는 배터리 지속시간이 조금 더 길다. 하지만 닌텐도 스위치 프로가 나옴으로 인해서 배터리 지속시간은 닌텐도 스위치가 좀 더 많아졌죠. 대략 이 정도 알아보고 이제부터 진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휴대성 면에서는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가 압도적으로 우세합니다. 큰 차이가 아닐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라이트 크기의 경우 보통 털털한 남자분들이라면 케이스 없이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될 정도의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폰이랑 비교해 봤을 때도 이게 갤럭시 노트거든요. 노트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죠. 휴대성 면에서는 당연히 라이트의 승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 버전에 비해서 뛰어난 배터리 성능, 사실상 이 기기 안에 몇 가지 성능이 빠지면서 배터리 기능이 up된 것 뿐이긴 하지만 휴대하는 입장에서 단 삼십 분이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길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은 큰 메리트로 다가올 수 있겠죠. 스펙상으로는 세 시간부터 최대 일곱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제가 실제로 게임을 해보는 경우 보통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가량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많이 걱정하시는 발열 부분, 이 뒤쪽에 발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각보다 크게 신경 쓰이는 부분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플레이할 때 아무래도 그립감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보조 그립을 사용해서 플레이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뒤에다가 장착하는 경우 뭐 발열은 거의 느낄 수 없는, 그래서 발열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기기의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십자키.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에는 조이콘이 십자키로 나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따로 다이하시거나 아니면 이 부분이 십자키로 나와 있는 그립으로 바꾸시거나 하거든요. 근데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십자키로 되어 있다. 게임하실 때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귀엽습니다. 예쁘고요.
Nintendo Switch Lite will be available in three different colors.
뭐 장점은 이 정도 하고요. 구매하실 때 사실 가장 꺼려지는 단점 부분에 대해서 좀 깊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펙 부분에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라이트의 경우 진동과 모션 센서가 빠져 있습니다. 진동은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크게 단점이 안 될 수도 있고, 모션 또한 라이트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이 대부분 모션이 필요 없는 게임이 많아서 굳이 신경을 안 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스펙상으로는 단점이 맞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참고로 엔에프씨 기능과 자이로 센서 기능은 들어가 있습니다. 엔에프씨는 이 부분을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자이로 센서는 아시다시피 스플래툰이나 포트나이트 같은 게임을 할 경우 이런 식으로 젤다 포함이겠네요. 이런 식의 에임 활용에 꼭 필요한 기능이죠. 두 번째 단점으로는 대부분의 게임이 가능하지만 간혹 되지 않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 간혹에 해당되는 게임들은 대부분 휴대 모드가 불가한 게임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저스트 댄스 같은 게임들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이 게임들이 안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션 센서 기능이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또 이런 게임들은 조이콘을 사용하셔야 되다 보니 게임이 플레이가 안 되지만, 참고로 별도의 조이콘을 사용하셨을 때 되는 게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게임을 구입할 때 한 번 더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단점이 존재하네요. 여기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좀 전에 별도로 조이콘을 구입할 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위치 게임을 하다 보면 조이콘이나 프로콘이 필요한 순간이 분명히 오게 되거든요. 휴대용 게임기라고 해서 조이콘이나 프로콘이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게임기를 들고 있는 파지 자체가 장시간 운용 시에 손목이나 어깨에 신체적인 부담이 오곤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세워놓고 플레이하실 때 조이콘이나 프로콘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이때는 별도로 구입해야 된다는 단점. 물론 스위치 자체도 프로콘 같은 경우엔 별도로 구입을 하긴 해야 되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치명적인 단점인데, 이 라이트는 티비에 연결이 불가합니다. 흔히 스위치의 독 모드라는 기능이 독에다가 스위치를 꽂았을 때 티비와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하시다가 꽂고 티비로 바로 플레이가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라이트는 티비에 연결이 불가하기 때문에 내가 하던 게임을 큰 화면으로 하거나 여러 명이서 즐길 수가 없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점은 닌텐도의 재미있는 요소 중에 하나인 라보라는 주변 게임이 있어요. 근데 그 게임 자체가 라이트로 대응이 되지 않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죠. 혹여 집에 어린 아이들이 있다면 라보는 한 번쯤 해볼 만한 게임이거든요. 근데 그 게임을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 요 조이콘을 직접 다이하셔서 색깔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고장났을 때 자가수리가 가능한데요. 라이트의 경우 이렇게 패드 일체형이다 보니 일단은 다이가 거의 불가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에스 센터로 꼭 보내야 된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정리해볼게요. 일단 제가 실제 구매자라고 한다면 메인 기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닌텐도 스위치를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문제는 닌텐도 스위치를 구하기가 힘들다는 거. 지금 같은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라이트를 구입하는 건 대안이 될 순 있지만 아쉽게도 사용하시다 보면 메인 기기로서의 한계가 조금씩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메인 기기로 사용을 하신다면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정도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이다 보니까 만약에 본인이 혼자만 게임을 하시고 그냥 간단히 게임하시는 걸 즐기시는 분이라면 메인 기기로서도 훌륭한 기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게임을 좀 하드하게 즐기시고 집안에 가족들이 여러 명 있다고 하면 메인 기기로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럼 여기서 과연 라이트가 세컨 기기라면 어떨까? 저 같은 경우는 세컨 기기로 라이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정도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메인에서 사용하던 데이터를 라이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연동이 가능해요. 물론 닌텐도 온라인 멤버라면 인터넷상으로 쉽게 연동이 가능하고, 멤버가 아니더라도 기기가 옆에 있는 경우 기기 통신을 통해서 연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로 메인 기기로 게임을 즐기다가 라이트로 연동을 시켜서 외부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세컨 기기로는 훌륭해요. 다만 스플래툰이나 동숲 등등의 몇 가지 게임들은 데이터 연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혹시 동숲 때문에 라이트를 구입하셔서 추후에 내 데이터를 스위치로 옮기려고 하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게 불가하기 때문에 이건 꼭 주의하셔야 될 점인 것 같아요. 닌텐도 스위치를 구입하시기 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기까지 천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